22년의 망각을 단 3분 만에 깨운 남자, 김용빈. 그의 진심 앞에 대한민국이 울었다. 세월은 잔인하게도 많은 기억을 지우고 마음속 감동의 흔적마저 흐릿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나 단 3분이면 충분했습니다. 22년간 잊혀졌던 감정의 파도를 다시 일으키기엔 오직 한 남자의 목소리와 진심이 필요했을 뿐이었습니다. 바로 김용빈. 무대가 시작되기 전까지만 해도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단 3분의 무대가 대한민국 전체를 눈물바다로 만들 것이라고는. 관객석에서는 숨죽인 채 그를 바라보는 눈빛들, 손끝 하나 움직이지 못한 채 넋을 놓고 듣던 시청자들. 김용빈은 그 짧은 시간 속에 무려 22년이라는 시간을 노래로 꿰뚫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의 나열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세월을 껴안고 사람들의 아픔을 꺼내며 한 줄 한 줄 가슴에 불을 지피는 진심 그 자체였습니다. 눈물이 흐르기 시작한 것은 관객들만이 아니었습니다. 스튜디오 안에 함께하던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마저 끝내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녀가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에요. 김용빈은 오늘 대한민국을 안아줬습니다. 무대가 끝난 뒤 제작진은 물론 동료 가수들까지 말을 잇지 못했고 SNS는 실시간으로 김용빈이라는 이름으로 폭발했습니다. 팬들은 울며 말했습니다. 22년 전 우리가 잊고 있었던 그 마음을 다시 떠올리게 해줘서 고맙다. 누군가는 가족을 떠올렸고 누군가는 사랑했던 이 마지막 눈빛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모두는 말했습니다. 김용빈이 우리 가슴속을 건드렸다. 그가 선택한 곡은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담백했고 수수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의 깊이는 아무리 화려한 편곡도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그의 음색은 마치 수십 번의 계절을 지나온 나무의 결처럼 고요하면서도 단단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수많은 트로트 스타들이 무대 위의 감성을 이야기하지만 이날 김용빈은 무대 밖의 기억을 깨웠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의 표정이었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 그는 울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개를 깊게 숙이며 관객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을 뿐입니다. 그 짧은 고개 숙임 하나에도 팬들은 다시 한번 울었습니다. 그는 우리를 울리고 스스로는 감정을 참아냈다. 그것이 진짜 진심이다. 이날 무대는 단순한 음악 방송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집단 기억을 깨우는 한 편의 다큐멘터리였고 세대를 뛰어넘는 감정의 공유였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조차 왜 우리가 눈물을 흘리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진짜다 라고 SNS에 남기며 세대를 초월한 감동의 중심에 김용빈을 올려놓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용빈은 단 3분으로 22년의 벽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대한민국 전체의 심장을 두드렸습니다. 우리가 잊고 있었던 것들, 혹은 잊으려 했던 것들을 다시 꺼내게 만든 그 이름, 김용빈. 이제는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 시대의 감정을 울리는 기억의 사자, 사자라 불러야 하지 않을까요? 팬 여러분, 오늘도 그의 무대는 끝났지만 여운은 여전히 가슴속에 남아 있습니다. 이 감동의 파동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사람의 삶을 바꿔놓게 될까요? 지금 우리는 한 명의 예술가가 역사를 다시 쓰는 현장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22년의 망각을 깨운 목소리, 그리고 대한민국의 눈물, 평범할 수 있었던 음악 방송의 생방송 무대. 하지만 그날은 달랐다. 김용빈이 무대에 오르는 순간 모두의 시선이 고정되었고 단 3분 후엔 전 국민이 그에게 무릎을 꿇었다. 아니, 마음을 내어주었다. 그는 아주 조용히 등장했다. 어떤 퍼포먼스도 없이 담백하게 마이크 앞에 섰다. 그리고 한마디의 멘트 없이 곧바로 노래를 시작했다. 노래의 첫 음이 울리자마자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다. 카메라 감독조차 흔들리는 손으로 포커스를 맞췄고 무대 뒤 제작진은 방송이 끝나기도 전부터 눈물을 닦고 있었다. 그날 김용빈이 부른 곡은 오래전부터 사랑받아온 트로트 발라드. 특별한 창법이나 고음 없이 낮고 깊게 읊조리는 듯한 노래였지만 그 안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가사 하나하나에, 음절 하나하나에 진심을 얹어내려는 듯한 김용빈의 표정은 그 어떤 말보다 강렬한 메시지를 전했다. 눈물 흘린 장윤정, 울먹인 김성주. 방송이 끝난 직후 트로트계 대모 장윤정은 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저는 사실 노래를 듣다가 정말 가슴이 먹먹해져서 말을 잃었어요. 김용빈 씨는 오늘 음악으로 사람을 안아준 겁니다. 그게 가능한 사람이 있다는 걸 처음 느꼈어요. 같은 방송에서 MC 김성주는 진행 도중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잠시 말을 멈추기도 했다. 그는 울먹이며 말했다. 정말 지금 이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김용빈 씨, 감사합니다. 이 장면은 그대로 방송에 나갔고 시청자들은 진심이 통했다. 방송인데도 리얼하게 눈물 났다 며 SNS를 도배했다. SNS와 포털, 김용빈 실시간 1위. 방송이 끝난 직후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는 김용빈, 22년의 망각, 장윤정 눈물, 진심 등으로 가득 찼다. 팬 커뮤니티는 물론 음악과 무관한 일반 커뮤니티에도 김용빈 무대 봤냐? 는 제목의 글들이 빠르게 올라왔고 각종 유튜브 반응 영상은 24시간 만에 200만 뷰를 넘겼다. 어느 50대 누리꾼은 이렇게 댓글을 남겼다. 22년 전 아버지를 여의고 아무 감정 없이 살았는데 오늘 노래 듣고 처음으로 펑펑 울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죠? 또한 20대 대학생은 이런 글을 썼다. 처음 듣는 노래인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뭔가 가슴을 쿡 찌르는 그런 느낌? 너무 고맙습니다. 세대를 초월한 공감. 그 어떤 바이럴 마케팅이나 음원 차트 조작 없이 순수한 실력과 진심만으로 대중을 사로잡은 순간이었다. 방송 후 밝혀진 무대의 비하인드. 녹화가 끝난 후 제작진이 밝힌 비하인드 스토리는 더욱 감동을 배가시켰다. 김용빈은 이 무대를 위해 3일간 단 1시간도 잠들지 못한 채 가사를 반복적으로 되뇌며 무대를 준비했다고 한다. 무대 직전엔 대기실에서 혼자 조용히 눈을 감고 있었고 스태프가 준비되셨나요? 라고 묻자 그는 조용히 준비는 오래전부터 됐습니다. 라는 짧은 말만 남겼다고 한다. 스태프에 따르면 그날 김용빈은 눈빛부터 달랐다. 마치 자신에게 어떤 사명이라도 있는 듯한 무게를 지니고 있었고 무대 위에서 그는 정말 누군가의 인생을 껴안듯 노래했다. 고 회상했다. 진심의 아이콘으로 떠오른 김용빈. 사실 김용빈은 이미 수많은 방송과 무대를 통해 꾸준히 실력을 인정받아온 아티스트였다. 하지만 이번 무대는 그의 커리어 전체에서 터닝포인트가 되었고 진심의 아이콘이라는 별명을 얻게 만들었다. 음악평론가 김정원은 라디오에서 요즘처럼 인공지능 음원, 오토튠 과잉 시대에 김용빈 같은 가수는 기적이라며 그는 무대에서 감정이라는 것의 본질을 보여줬다. 기교보다 중요한 건 진심이라는 걸 증명한 무대였다. 고 평가했다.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해 편견을 갖고 있던 젊은 세대들도 이번 무대를 계기로 그의 팬이 되었다. 김용빈의 유튜브 구독자 수는 무대 후 일주일 만에 15만 명이 증가했으며 팬카페는 가입 대기 상태가 될 정도로 접속이 폭주했다. 김용빈의 소감, 저는 그냥 하고 싶은 말을 했을 뿐입니다. 무대 이후 김용빈은 간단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다. 사실 제가 특별한 걸 한 건 없습니다. 그저 마음속에 담아뒀던 말을 노래로 풀었을 뿐이에요. 그게 전해졌다면 그건 제 복입니다. 그는 이어 사람들이 노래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다시 꺼내고 울고 웃고 용기 낸다면 그거 하나면 저는 가수로서 더 바랄 게 없어요. 라고 덧붙였다. 이 소감이 전해지자 다시 팬들은 눈물을 쏟았다. 그 어떤 가식 없는 고백, 마치 한 편의 시처럼 마음을 어루만지는 말이었다. 향후 활동, 기대가 아닌 역사 위 영역으로. 이제 음악계는 김용빈의 다음 무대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의 기록을 기다린다. 다음 곡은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을까? 다음 무대는 누구를 울릴까? 대중은 기대보다 더 깊은 신뢰를 그에게 보내고 있다. 그리고 그 신뢰는 단순한 인기에 기반한 것이 아니라 사람의 감정이라는 가장 본질적인 지점에서 출발한 것이기에 더욱 강하다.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한 쇼가 아니라 지금 이 시대가 놓치고 있던 진심이라는 감정을 다시금 꺼내준 일종의 의식이었다.